Hi, 안녕하세요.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입니다. 정말 좋은 봄날인데요. 오늘 또 역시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이 아닌 지엘라인 차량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트원으로 지엘라인 계약을 주시고 있어요. 그 이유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빨리 출고해 드리는 거, 두 번째는 꼭 필요한 티엠 시트 요트 바닥에 적용된 사백사십만 원 추가된 금액으로 원스톱으로 빨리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엘라인 계약을 많이 주시고 있는데, 오늘은 한번 좀 고민해 볼 게 있어요. 본 차량 금액은 현재 오천팔백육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꼭 필요한 티엠 시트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리고 추가 옵션 된 것도 사실은 얼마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번 좀 고민해 볼 것은 지엘라인은 시그니처 그래비티 옵션만 취급을 한다고 했죠. 근데 많은 분들이 하이리무진을 원하고 있어요. 근데 하이리무진을 하게 되면 육천팔백, 칠천이 넘어가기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 특히 쏘렌토와의 어떤 격차에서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트원에서는 지엘라인은 물론이고 새롭게 준비하는 게 있죠. 즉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옵션 플러스 선택 옵션 풀로 해서 오천구백오만 원짜리 차량 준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벤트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 조만간 영상 올라가는 거 참조하시고요. 본 차량 설명해 드려야죠. 어, 실내 쪽 한번 비춰주시죠. 본 차량은 하이브리드 전용 컬러 네이비 컬러를 선택을 했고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아트원에서 도와드린 것은 일열의 그 유명한 목쿠션 오십만 개 이상 판매를 하고 있고 카니발에 가장 많이 판매되었죠. 그리고 바닥 쪽에 퀄팅 자수는 기본 차량 가격에 포함됩니다만 상부의 라인 매트는 또 선택 추가 옵션을 해주셔야 됩니다. 금액은 얼마 안 되지만요. 자, 그리고 이 열 쪽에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엘라인 핵심 포인트 전에 도어 scuff 보이고 도어 scuff도 옵션 추가를 했네요. 자, 평탄화면 요트 바닥 long rail 티엠 시트는 그 지엘라인 금액에 포함이 됩니다. 가장 많이 하는 튜닝이죠. 아트원의 티엠 시트 한 레바로 전후 이동 그리고 좌우 이동이 되는 것이 특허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좌우 이동하는 이유는 넓은 legroom을 확보를 하기 위함이고요. 역시 회전 시트는 뒤보기 기능, 즉 삼 열에 발을 딱 올리고 편안하게 뒤를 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삼 열에서 앞보기를 할 경우에는 이렇게 역시 이 열 회전 시트에 발을 올리고 목쿠션이 있으니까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이렇게 뒤로 넘겼을 때도 상당히 편리하고요. 의전용 시트가 부럽지 않죠. 즉 카페 모드도 되고 또 이렇게 의전용 시트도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티엠 시트를 사랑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트원의 티엠 시트는 당연히 티에스 교통안전공단 좌석 잠금장치 시험에 합격을 했고요. 특징으로는 이렇게 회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순정 시트 대비 높아지지가 않는 것도 가장 큰 자랑입니다. 자, 그리고 특히 아트원의 목쿠션은 카니발에 유명하죠. 카니발은 독립 시트 여섯 개가 있는데 여섯 개 모두 목쿠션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비 그레이 컬러, taupe 컬러, 그리고 코튼 베이지 컬러 모두 출시됐다는 소식도 전하고요. 자, 후석 쪽에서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후석으로 가시죠. 자, 후석에서 설명 이어나갑니다. 매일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특히 엣지 타입 상당히 인기가 많은데 로우 카니발 보니까 뭔가 새롭네요. 자, 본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요즘에 계약 주시면 거의 육 개월 일 년 걸리는데 아트원으로 계약 주시면은 지엘 라인은 물론 하이리무진 차량도 보다 빨리 출고를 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은 지엘 라인 다시 한번 후석에서 비춰주시면은 일 열에 두 명, 이 열에 두 명, 이 열에 회전 시트, 그리고 목쿠션, 바닥엔 요트 바닥, 삼 열에 독립 시트, 사 열에는 쓰리디 매트가 올라가 있는데 쓰리디 매트 아래쪽에는 sinking 시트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물론 sinking 시트를 드러내고 아트원 글로밴 수납함을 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이 있죠. 그리고 레드포인트 대신에 지급하는 아트원의 선물이 들어간 지엘 라인, 게다가 옷걸이봉을 옵션을 추가를 했네요. 자, 오늘은 지엘 라인 오천팔백육십팔만 원 플러스 약간의 추가 옵션을 한 차량인데요. 차량 금액이 사실은 저렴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아트원에서 삼월에 준비하는 게 있죠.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트립 플러스 선택 옵션, 기아에 있는 드라이브 와이저 스타일, 뭐 십이 점 삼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 등등 꼭 필요한 선택 옵션을 모두 포함한 금액이 오천구백오만 원이 나옵니다. 자, 이 차량을 또 계약 주시면 아트원에서 그 뭔가 큰 선물을 드릴 준비를 하고 있으니 지엘 라인을 선택할지 또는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옵션을 선택할지 한 번쯤 고민을 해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아트원 이십사 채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카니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카니발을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트원을 꼭 노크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 로우 카니발도 판매를 하고 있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지엘 라인이라는 품목에 모두 담아서 빠른 출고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